이번 시간에는 예외 처리하기 부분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책 읽기 버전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외 처리하기. 이번에는 예외, 오류가 발생했을 때 처리하는 예외 처리 구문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제 강의에서 예외란 단어는 오류란 단어랑 동일한 단어입니다. 예외와 예외 처리, exception과 exception handling. 프로그래밍에서 예외, exception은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발생하는 오류, 에러를 의미합니다. 잘못 작성된 코드 등으로 발생된 예외는 프로그램을 강제적으로 종료하거나 잘못된 결과를 나타내는 식으로 발생합니다. 이러한 예외에 대한 대비로 예외 처리를 해 주어야 합니다. 오류의 종류, 에러의 종류. 오류, 에러의 종류는 문법 오류, runtime 실행 오류, 논리, 알고리즘 오류 등으로 분류됩니다. 먼저 문법 오류, syntax error는 잘못된 명령어를 입력했거나 타이핑의 실수로 발생되는 오류입니다. 문법 오류는 컴파일 오류로도 불리며 대부분 컴파일러가 잡아줍니다. 문법 오류를 방지하려면 많은 예제를 접해가면서 기초 문법을 확실하게 이해하여야 할 것입니다. 즉, 문법 오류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고 기초 문법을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한 문법 오류는 컴파일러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가장 잡기 쉬운 오류가 문법 오류입니다. 두 번째, runtime 오류, runtime error가 있습니다. Runtime 오류는 프로그램 작성 후 실행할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컴파일 과정에서는 발생하지 않고 실행 시에 발생하기에 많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알고리즘 오류, logic error가 있습니다. 주어진 문제에 대한 잘못된 해석으로 잘못된 결과를 초래하는 에러를 알고리즘 오류 또는 로직 오류라 합니다. 문법 오류나 runtime 오류는 쉽게 발견해낼 수 있지만 알고리즘 오류는 처리 결과가 틀리게 나왔는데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 오류를 해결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알고리즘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책과 잘 작성된 소스 코드를 여러분들이 많이 분석해서 많은 코드를 직접 만들어 보는 등 오류를 찾아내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알고리즘 오류는, logic error는 많은 경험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오류의 종류는 문법 오류, runtime 오류, 알고리즘 오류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